국민의힘 사선으로 당내 정책위의장을 맡고 있는 김상훈 의원이 공기업의 지인의 승진 청탁을 하는 듯한 문자가 포착돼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. 어제 국회 본회의에서 국제신문 카메라에 포착된 김 의원의 문자입니다. 김 의원은 한 지인에게 국민의힘 김상훈 의장입니다라고 자신의 직위를 먼저 적은 뒤 차장으로 근무하는 친척이 있는데 이번 부장 승진에 지원한다고 알렸습니다. 이어 전문가로서 주변의 신망도 두텁고 리더의 자질도 갖추었다며 올해 승진하여 리더가 될 수 있도록 잘 살펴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. 그러면서 메시지 말미에는 해당 인사의 소속과 이름, 사번이 포함된 인적사항도 정확히 기재했습니다. 이에 대한 답장으로 보이는 메시지도 함께 찍혔습니다. 십이월 이일자로 온 해당 문자에서 지인은 김 의원이 잘 살펴달라는 인사가 발표될 정기 승진 명단에 포함되지 않았다고 전했습니다. 그러면서도 사장